노래를 하나 할 건데요. 구렛나바라는 노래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여서 여러분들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어서 네, 구렌, 그래, 구렛, 구렛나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 공주너브를 사랑했잖아, 그죠? 네, 맞습니다. 우리 도준 역할로 또 많은 분들이 지금 다시 사랑을 하고 계신데요. 현실의 선재는 과연 그렇게 트렌디하고 춤을 좋아하는지 저희가 너무 길게 볼 수는 없어서 챌린지로 가져와 봤어요.
네.
근데 굉장히 간단하고 짧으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뭐 보고 따라하면 되는 거죠?
어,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일부러 굉장히 쉬운 걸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우체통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어떡해. 아니, 그래도 공연 끝나는 시간이 됐어요. 어떡해. 일단 오늘 어떠셨는지 우석 씨. 네.
어, 제가 꿈만 그리던 한국 팬미팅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얼굴 보면서 소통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
맞아요. 네, 죄송합니다. 이게 다섯 번의 기회를 우리 우석 씨가 최대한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선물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성공할게요.
네, 근데 만약에 실패를 했다? 그러면 그 선물은 또 누굴 줄 수가 없으니까 또 다른 우체통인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성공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런 살기 죽이는 거 좋아요. 자, 그러면 한 번씩.
자전거 소리 가르쳐, 가르쳐 주잖아요.
아, 잘한다. 가르쳐준 게 그게 진짜 너무 잘 타셔서 진짜로 그렇게 가르쳐주신 거죠. 본인 실력을.
맞아요.
너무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미션도 성공이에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